안녕.
안녕. 왜 불렀냐 오늘은?
어?
오늘은 왜 불렀어? 일하는 사람을 민망하게 이렇게 사람 많은데 카메라 들이밀면서.
아이, 어. 그래? 너 반스 좋아하지?
나 반스 좋아하는데 오늘은 반스 아닌데?
어. 아, 꼼대네? 어?
어. 아, 이거 너무 좀 가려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잘 내려. 어. 야, 너 아까 좀 심한 거 아니냐?
어? 왜?
내가 아까 어, 야, 지갑 놓고 왔다. 내가 진짜 진짜 지갑 실수로 놓고 왔는데 그거 계정세 가더라.
난, 난 그런 거 싫어. 아니, 일하는 사람 불렀는데 커피숍 왔는데 지갑 안 들고 갔다 그러면 이건 아니지.
진짜 야. 야, 그리고 너 맨날 왜 이렇게 비싼 것만 처먹냐 이거? 어?
난 게이니까.
응. 응.
아메리카노?
어.
사천 원?
삼천.
아예 삼천오백 원인가?
어.
미안하다.
응.
내 건 오천 원이야.
딴 게 아니라
음.
너 반스 좋아하잖아.
반스 좋아하지. 반스 왕이지. 나랑 희양형이랑 반스 좋아하지.
아, 그래?
어허.
야, 나 반스 좀 콜라보한 게 당첨됐어.
음. 누구랑 콜라보 했는데? 스캇?
마스터마인드라고 알아?
모르지.
몰라?
너 뭐라고?
마스터마인드.
전혀 몰라.
일본에 있는 그 브랜드인데 약간 해골 모양을 그런 딱 컨셉 잡고 하는 브랜드인데 약간은 펑, 펑키한 느낌.
어. 어, 어, 어. 음,
약간 라이더, 그러니까 바이크 타는 분들 입는 의류가 좀 그런 스타일 느낌이 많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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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최민수?
근데 거기랑 이제 콜라보를 한 제품이 당첨이 됐어, 엔드에서.
어, 어.
근데 이 제품이 가격은 모르겠어.
가격이 괜찮아?
이게 왜 가격을 잘 형성이, 가격 형성이 잘 안 돼 있어. 왜냐면은 엔드에만 나왔어.
음, 음,
그러니까 전 세계 뭐 우리나라 반스도 안 나왔고 아무 데서도 안 나왔고 엔드에서만 나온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매물도 거의 구하기 힘든데 솔직히 말하면은 가격대는 지금 그렇게 썩 좋진 않은 것 같아.
신을 거야?
모르겠어 지금. 나 솔직히 나는 이 해골 모양, 그러니까 일단 지금 사진으로 봤을 때 해골 모양이 너무 과했거든?
음, 음.
그래서 지금 살짝 고민하고 있어. 그래서 한번 지금 오픈도 안 했어. 나 보지도 않았고.
내가 보고 판단해줄게.
어, 그래. 그거 보고 지금 바로 여기서 언박싱을 할 거야.
음, 오케이, 알겠어.
어. 그럼 한번 박스, 어, 박스 한번 꺼내보자.
난 반스 왕이니까. 어, 오케이. 꺼내봐.
어, 거의 오이씨, 큰일 뻔했다.
오,
아, 엔드에서 방금 왔어.
오케이.
뭐야, 택도 안 뗐어.
어,
오자마자 가져온 거야. 근데 지금 이 엔드에서 나한테 실수를 했어.
뭐야?
배송 미스가 났어.
어,
그래가지고 원래는 지난주에 받았어야 되는데 한 열흘, 지금 한 십사 일, 이 주째, 이 주 정도 걸린 것 같아. 오늘 목요일이지.
오늘 목요일.
이 주 정도 걸린 것 같아.
어,
그래갖고 이메일을 썼는데 얘네가 기다려보래.
어,
그래갖고 난 분실한 줄 알았는데 다행히 도착을 했어.
도착을 했어.
음. 그래서 받자마자 가져온 거고. 그럼 열어볼게.
오케이.
야, 엔드 박스 깔끔하다.
얘네 잘해줘. 포장 잘해줘.
어.
와. 엔드에서 주는 편지.
오.
와, 박스부터 이미 끝났어.
오.
이게 마스터마인드 로고거든.
느낌은 있다.
어. 그리고
민수 형이 좋아하겠네. 사이즈는 어떻게 돼? 좀 더 앞으로 줘.
사이즈 나는 반스 좀 크게 신는 거 좋아했고 이백팔십 시켰어.
오케이.
어, 이백팔십.
나도 반스 조금 크게 신어.
응. 어, 여기 또 디테일 있네. 여기, 여기 해골 왜 이걸 조그맣게 붙였는지 모르겠다.
맞네. 빨간색이네. 깔끔하다.
그 편지 한번 볼까? 이거는 인보이스일 거야 그냥.
어.
별 의미 없는 거고.
야, 근데 제대로 짱짱하게 붙여놨어.
응. 자,
풀 제대로 발라놨네.
여기 또 빼기 쉽게 이렇게 세 탭 들어있네. 보통 반스 이렇게 안 해주잖아.
아. 어, 이렇게 연다고?
어우, 빡세네.
나이키인 줄 알았어. 야, 박스가 엄청 짱짱하네.
어. 야, 속지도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데? 이렇게 나오나?
맞네. 그 종이 아니고 코팅돼 있네.
자, 이게 실물이야.
아, 조금 투박하긴 하다. 야, 근데 예쁜데?
예쁘지? 근데 이 해골이 너무 크게 들어가 있어.
아, 맞네.
좀, 좀 이게 솔직히 말하면 좀 과할 정도로 옆에 너무 크게 들어가 있어.
바닥도 특이한데 바닥도 보여줘.
바닥? 응. 이, 이 모양이, 너 이거 뭐라고 체크무니?
어, 어, checkerboard, checkerboard.
체스판 같이 생겨. 어. 어, 약간 이게 바닥에 들어가 있어.
어, 그렇지.
반스 전문가잖아. 응. 약간 이, 이게, 이게 좋은 게 여긴 스웨이드.
저거는, 음,
응. 그리고 여기 안쪽은 가죽에 이 앞에 스웨이드. 그리고 특유의 마스터마인드 옷에 이런 쇠탭이 잘 달려있거든?
아, 어,
어, 이런 게 달려있고, 그 다음에 음, 옆에도 원래 박음질을 이렇게 밖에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밖에 디테일 빼놓고, 그리고 신고 벗기 좋게 여기 자크 달려있고, 음.
이건 가짜네, 가죽. 음, 음, 자크 있고. 그건 너무 편하겠다.
그리고 약간 요즘에 좀 이런 식으로 좀 어글리하게 만드는 게 유행이잖아.
어, 뒤,
이렇게 좀 넣고, 그다음 여기도
어, 뒤에 없고,
어, 뒤에도 이렇게 가죽을 댔어.
어,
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 그리고 이 안쪽이 이게 제일 문제지. 이게 해골. 이게 좀 많이 커.
그러니까 조금 그렇네.
그래서 나도 솔직히 좀 고민했어. 이거 신을까? 이거 깔끔하면 신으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과하더라고. 전에는 보통 이 뒤에다가 조그맣게 넣는 경우도 있고, 근데 이거는 이번엔 좀 과한 것 같아.
음, 음. 맞네. 좀 크긴 하네. 근데 바깥쪽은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
다른 한쪽도 열어.
좀 투박한 것 같은데 바깥쪽은 예뻐.
이쪽도 그래. 똑같이.
어,
응. 뭐 다른 건 없어. 아까랑 같이 똑같이 돼 있고.
이게 얼마야?
어, 십팔만 원.
얼마?
십팔만 원에 배송하고 이렇게 하면은 좀 더 붙지.
음, 발매가가 얼만데?
발매가가 십오만, 십팔만 원.
십팔만 원?
어. 그러니까 그게 이제 환율로 따지니까는 내가 실제로 결제된 거는 십팔만 원 정도고, 이거는 내가 따로 자막으로 띄울 거야.
오케이.
그리고 보면은 앞에가 지금 봤는데 이렇게 뭉툭해.
그렇네.
어. 원래, 원래 이렇게 만들지 않지.
아, 아니야. 전혀, 전혀 안 그렇죠.
딱 떨어지지. 어. 근데 여기, 그치.
딱 떨어지고 더 얇아. 어, 굽도 조금 더 있는 것 같아.
아, 여기 뒤에 굽이?
어.
어.
반스가 이렇게 두껍지 않거든?
응. 그치, 그치.
음. 그치.
왜, 왜 이렇게, 어.
굽이 조금 있네. 어, 좋아하겠다.
그리고 안에 보면 이렇게. 안에 또 마스터마인드라고 조그맣게 썼고 반스가 더 크게 돼 있는 은박이 돼 있고.
맞네.
깔창은 이렇게 생겼고.
조금 난해하다.
음. 이게 나도 처음에는 당첨되고 나서 좀 고민했어. 신을까 말까 고민했던 게 이 해골이 좀 과한 것 같아서.
음, 음.
근데 좀 이거 좀 세게 입는 사람들 있잖아.
그치.
그런 사람들한테는 좀 괜찮은 아이템 같아.
민, 민수 형들한텐 괜찮겠네.
음. 세게 입는 사람들은 괜찮은 아이템 같아. 일단 이거 자랑하려고 너한테.
부럽다.
응.
나는 됐으면,
응. 팔았지.
어, 안 신었을 것 같아.
그치.
어, 왜냐면 난 깔끔한 거 좋아하잖아.
응. 그래도 오랜만에 나 진짜 엔드 당첨 요즘에 안 됐거든.
음.
오랜만에 당첨돼서 한번 리뷰해봤어.
너 반지랑 팔찌랑 잘 어울린다.
응.
근데 새롭다. 아니, 있으면은 팔진 않고 갖고는 있을 것 같아. 나도 오토바이 있으니까 오토바이 탈 때 한 번씩 신을 것 같아.
응. 응. 네 오토바이랑 이게 어울려?
어, 그래도 나 반스, 반스 장인인데 다 가지고 있어야지.
베스파랑 이거랑 아니지. 그래? 사, 어, 어, 어.
우원재 알지? 래퍼. 알약 도알. 그분도 반스 엄청 좋아하거든.
아, 진짜?
음.
그럼 나한테 살래?
휘양도, 아니, 너무 커, 나한테. 이백육십오였으면 샀지.
거짓말하지 마.
친구니까 십 퍼센트 디씨에서.
아, 디씨?
<laughs> 디씨 인사이드.
안 되지. 리뷰는 여기까지예요. 커피 빨리 마시자.
오케이. 수고했어.
응.
오빠 다음부터는 이럴 때 오지 마. 일 끝나고 와, 좀. 약?
내가 오늘 약속이 있었어?
그러니까 여자랑 약속이야?
어? 아니야.
거짓말.
야, 아니야, 아니야.
카메라 끄면 여자라고 말할 거지.
야, 야, 야.
진짜로? 왜?
박스 들렸어, 여기. 접착이 떨어졌어.
어, 못 팔겠네.
왜 못 팔아? 집에 가서 풀칠해야겠네.